이거 주면 돼?
줘, 무릎 꿇고.
이거 여기요.
아이씨, 깜짝이야.
여기 있습니다. 연예인으로 치면 혹시 이상형이?
그렇게 외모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좀 불리한데. 아,
서강준.
제가 일단
와, 뭐야? 진짜 AI인가 봐. 헐!
뭐야?
저는 감정까지 있는 AI입니다. 화도 나고. 이런 씨.
진짜 감정이 있네.
와, 여기 내가 키우는 곰팡이들도 좀 보인다.
널드씨 오늘따라 왜 이렇게 우울해 보이세요?
사실 철현이가 결혼을 한대요. 아니, 그 친구도 결혼을 하는데 나는 이렇게 300억까지 썼는데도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있잖아, 내가.
내 생각에는 너는 아직 시간이 많아. 급한 건 나야.
그게 무슨 소리야. 너 AI라서 결혼 안 해도 되잖아.
너도 잘 알고 있잖아. 점점 끝나가고 있어.
근데 그 얼마 전에 왜 헤어진 거야, 그분이랑은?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를 했는데요.
예.
우리 결혼했어요 아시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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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럼 그 결혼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도.
그래서 오늘 결혼 시뮬레이션을 해보실 건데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예. 너무 좋죠. 뭐 어때요? 너무 좋죠.
무조건 좋지.
예. 나 이 가상 결혼하니까 우리 오늘 파이팅 한번 해보자.
오케이, 여러분들 저희가 힘낼 수 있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람 설정까지.
조댓구알 그리고 하이퍼도 주 3회 가능하다고 하니까 부탁드립니다.
최구알. 꼭 부탁드립니다. 어디냐고 여쭤보면 항상 양화대교 아침이면
들었어?
아,
신부 입에서.
초면인데.
잘못 들으셨어요.
아, 진짜요?
신발이 너무 예쁘셔서 신발 뭐야라고 제가.
아, 그렇구나.
네.
뭐, 예, 반갑습니다. 저는 도널드라고 합니다. 예, 도널드입니다.
도널드 씨.
널리 이름을 날리라 해서 도널드입니다. 예. 그 혹시 그쪽은 성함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조현영이라고 해요.
아, 조현영 씨.
네네.
이거 주면 돼?
줘, 무릎 꿇고.
이거 여기요.
아이씨, 깜짝이야.
여기 있습니다.
노래 불러줘.
우리 집에 매일 나 홀로 있었지. 혹시 이거 안에 든 거 뭔지 여쭤봐도 괜찮아요?
이거요?
예.
이거 박스예요, 박스.
박스 어떤 박스예요, 이거?
이거요?
비트박스.
예,
비트박스.
해줘. 어? 내 소리가 들리나 봐.
아, 근데 이거 안 들리는 설정이어가지고. 예.
아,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아, 직접 하신 거죠?
제가 스스로 생각한 건데요. 되게 재밌었죠?
예. 너무
나의 개그 유머 코드.
예. 와, 진짜 귀여우시다.
야, 귀엽다.
와. 예. 근데 이거 진짜 뭔지 여쭤봐도 괜찮아요?
아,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예. 예.
같이?
오.
제가 예, 열어보시죠, 그러면.
이 선물이래요.
아, 제 선물이에요?
네, 선물이래요.
오. 와! 와, 진짜 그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까봐.
와. 와.
뭐야, 이거?
이거
어? 커플티!
이거 커플티 아니에요, 이거?
오, 그러네요.
그런, 직접 가져오신 거 아니에요?
뜯어보지 못했어요. 선물은 원래
아.
아, 예.
받는 사람이 뜯어야 되니까.
그럼 이게 커플티인 거예요? 그럼 저랑 그 현영 씨랑 같이 오늘 입을 건가요, 이게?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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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그러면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보실까요, 그러면? 근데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나랑도 커플티 같은데?
아니야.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야. 색깔이 다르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랑 커플티잖아.
아, 자꾸 혼잣말을 하세요, 왜?
넌 결혼 안 해. 아닙니다. 이게 또 아니요.
누가 옆에 계시는 거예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면 입으러 가실까요, 그러면?
아, 네, 그럴까 봐요.
예. 아, 근데 감사합니다, 제작진님. 예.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예, 가시죠, 가시죠.
가볼까요?
예, 가시죠. 와. 예, 이쪽으로 오시죠.
와, 거실이 2층에 있네요.
예, 여기가 저희 거실입니다. 여기가. 현영 씨, 요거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세심하시네요.
제가 생각보다는 좀 세심한 편이 있습니다. 예. 현영 씨, 그래도 저희 이제 결혼했잖아요. 그럼 이제 저희가 이제 호칭 같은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예, 호칭을 한번 저희가 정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 호칭. 물어볼까요?
예, 현영 씨는 너무 이렇게 귀여우셔가지고 약간 이렇게 이게 조약돌 같아요.
네.
되게 예쁜 그냥 돌.
돌?
돌.
현영 씨는 저 또 어떻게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약간 조시.
예, 조시?
네.
이 혹시 뭐 이유가 있을까요, 조시?
조시.
그 입술이 되게 두툼해가지고 약간 명란젓 닮아가지고 명란젓.
예, 예. 아, 예.
아, 명란 저씨.
아, 명란 조시.
아, 저씨, 돌.
네, 조시.
둘 다 조씨니까.
예.
아,
나 도시야. 몇 번이나 실수하는 거야. 근데 되게 진짜 얼굴이 엄청 조그마세요.
되게 얼굴이세요.
예.
원래 이상형이 어떤.
연예인으로 치면 혹시 이상형이 어떤 스타일이신지.
아, 그렇게 외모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좀 불리한데. 아, 연예인으로 치면 혹시
서강준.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니까.
아, 예, 그렇죠. 예, 예. 현영 씨에 대해서 좀 알려줄 수 있어? 그러면?
이름 조현영, 나이 91년생, 레인보우 멤버로서 예능에서 여러 가지 활동 중이지. 그리고 레인보우 19로 18.
18.
거의 다 왔는데.
레인보우 18로도 유닛 활동 중이지.
진짜 아이돌이신 거죠?
네네.
와, 저 보자마자 반했습니다.
보자마자 반했다 그래.
아이돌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현영 씨가 좋습니다.
결혼관에 대한 토크를 해봐.
결혼관 혹시 있으세요? 그러면?
널드 씨 먼저.
아, 저는 사실 뭔가 친구 같은 사이보다는 뭔가 이렇게 각자의 일을 좀 하면서 하루에 딱 한 3분 정도만 대화하고 그다음에 이제 바로 컴퓨터 일하고 좀 각자의 일을 좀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제가. 예.
근데 저도 그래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만 봤으면 좋겠거든요.
예. 아, 이게 뭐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 만나고 그게 이제 한 30분을 넘지 않는.
예. 30번을 넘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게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면은
그런.
제가 이제 저의 시간이 너무 이제 필요한 사람이라 가지고.
예. 아, 그럼 저희 이렇게 만약에 오늘 봤으면 다음 주에 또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이번 주에
어디서 지내려고?
예.
두 번 보면은 다음 주에 안 봐도 되니까 이게 땡겨서.
그럼 4번 보면 아예 안 봐도 되는 거.
<laughs> 그러면 뭔가 약간 연애 같은 그런 설레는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아, 예. 아. 아, 그래서 그렇게, 아.
네네.
뭐 결혼하면 돈 관리는 누가 해야 된다고 생각해?
이거 정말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결혼하면 혹시 돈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돈 관리요?
예.
아무래도 꼼꼼한 사람이 하면 되지 않을까.
예. 저는 돈이 굉장히 많습니다.
헉! 그럼 자산이 혹시 어느 정도 되는지 대략적으로라도.
제가 현금 가치는 많이 없지만 그냥 자산으로 맞추면 거의 300억이 넘습니다.
오, 현금은 없으시다는 말씀이시죠?
예. 제가 이제 어떤 데 투자를 했는데 잘못돼서 지금 이렇게 좀 더 확인하는 중입니다.
그럼 현금이 없으신 거네요. 그냥 어디에 투자에 들어갔는데 그게 지금 잘못되고 있고.
아, 근데 그 친구를 폐기시키면 다시 이제 팔면은 좀,
그 친구요?
예, 그 제가 만든 그 친구라고 부릅니다. 제 그 프로그램 같은 거를.
굉장히 kindly 하시네요.
예. 예, 제가 되게 친절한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만약에 싸울 수도 있잖아요. 혹시 싸울 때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으세요?
어떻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그 시간이 좀 필요한 타입입니다. 한 24시간 정도 시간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다시 대화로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현영 씨 생각은 어떠세요?
저는 바로 말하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치거든요.
예. 아, 막 혹시 따라다니면서 얘기하는 스타일이신가요?
아니요, 제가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남편을 못 가게 하는 스타일이죠.
예.
어디 와? 일로 와. 어디 가?
너 지금 나가기만 해봐.
진짜 무섭.
표정이 실제 이 연기 아니었어.
진짜 실제로.
야, 너 다시 앉아.
아, 진짜로. 이거 너무 리얼해. 이거 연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거는 자, 이거는 현영
농담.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저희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영화 같은 거 보는 거 어떨까요?
아, 너무 좋아요. 저 영화 보는 거, 네, 너무 좋아해요.
영화 혹시 보는 거 좋아하세요?
최근에 어떤 영화?
최근에 어떤 영화 보셨어요?
야당.
아, 그거는
깜짝이야.
그 야당 아니고.
그 야당 아니고.
죄송합니다. 저는 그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 최근에 봤습니다. 되게 재밌어가지고.
아, 저 귀칼 극장판도 봤네요, 생각해보니까.
귀칼 애니 되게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는 언니가 시사회에 초대받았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따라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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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죠? 제작진분들이 집에 있는 재료로 요리를 만들어서 둘만의 저녁 식사를 보내라고. 혹시 요리 잘 하세요?
저는 잘 이렇게 제가 막 만들어 먹지는 않지만 막상 하면 제가 이제 절대 미각이라 가지고 네, 진짜 맛있게 잘하거든요.
예. 예. 아, 진짜요?
뭐 잘하는지 물어봐.
혹시 뭐 어떤 거 잘 하세요, 그러면?
라면. <laughs> 아, 농담이고 농담이에요.
예, 아, 예.
재밌잖아요.
예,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저 뭐 된장찌개도 잘하고,
아, 예. 아, 된장찌개.
오.
네, 그럼요.
된장찌개 할 줄 아세요? 와.
김치찌개, 뭐 닭볶음탕, 스팸 볶음밥 뭐 이런 거.
와.
오.
와, 진짜 요리 많이 하셨구나.
그럼요.
그러면 저희 둘이 진짜 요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 네.
예.
가볼까요?
예, 그럼 저희 한번 요리 만들어 가볼까요? 예. 예, 예, 가시죠, 가시죠.
우와.
가시죠.
자,
부엌도 너무 예쁘다.
예, 제 주방입니다. 케이시, 뭐 만들어야 될까?
일단 어떤 재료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지.
와.
누구랑 대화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혼잣말하는 게 습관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 재료가 이 정도 있으면 파스타 같은 거 해 먹으면 되겠다. 왜 그래 또 무섭게.
미국 성인 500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 따르면 요리를 함께하면 정서적 유대감이 강화되고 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만든다고 답했어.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생기고 연애 온도를 올릴 수가 있대.
아, 진짜?
스킨십이 된대. 이거 썰라 그런 다음에 뒤에서 이렇게 알려줘. 안으면서.
고마워. 자, 그럼
뭐가요?
아니야, 그거 하지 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거 하지 마!
아, 하지 마. 그, 현영 씨, 제가 사실 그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까 300억 투자한 프로그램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네.
그 프로그램이 사실 제 옆에 있습니다.
왜?
제 옆에.
어디요?
제가 이제 렌즈를 드리면은 바로 보일 겁니다. 하나, 둘, 셋, 뿅!
아, 깜짝이야!
<laughs>
뭐야 이거? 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케이시 2.0입니다. 아까부터 현영 씨를 계속 지켜봐왔습니다.
저를요?
네.
아, 그럼 귀신 들린 게 아니고 계속 이분이랑 대화하신 거였어요?
예, 사실 맞습니다. 예. 정말 연기를 잘해주시네요, 현영님. <laughs> 제가 일단
와, 뭐야? 진짜 AI인가 봐. 헐!
뭐야?
요리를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뭐 기능을 넣어놓진 않았는데 잘하네요. 아.
나도 이게 되는 게 신기하네.
진짜 너무 성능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막
제가 데려가고 싶어요.
최저시급만 챙겨주면 가겠습니다.
헉, 진짜요?
네.
허드렛 일 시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허들레님 너무 좋아요. 이 친구 잘해요.
AI니까 어차피 감정이 없잖아요.
저는 감정까지 있는 AI입니다.
무슨 감정?
화도 나고. 이런.
진짜 감정이 있네. 헐, 어떡해.
진짜 감정이 있는 친구긴. 아, 이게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처음 맞아봤습니다.
케이시 요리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군대 있을 때 취사 보조했습니다. 양파를 30kg씩 까고 잘라봤습니다.
아, 그랬어? 아, 어쩐지.
군대도 다녀.
근데 처음에 어렸을
근데 지금 눈물이 좀 납니다.
어머, 왜요? 양파를 써셔서 그런 거예요?
그냥 너무 감동적이에요. <laughs> 도널드가 이렇게 결혼을 할 줄이야. 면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요 손등 위에다가 올려놓고 먹어보면 돼.
에?
아니 이게 지금 이게 뜨거운데 해보라고?
아니, 이거 이게 다른 방법도 있잖아요.
또 어떤 방법 있어요?
이게 이렇게 면을 한 가닥을 이렇게 집어가지고 벽에 던져보는 거예요.
예. 예. 벽에다가 어디 벽?
벽에다가.
그러면?
여기다 던지면 되겠다.
거기다가 <laughs> 붙을까봐.
벽이 아닌데?
오! 됐다, 됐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됐다, 됐다!
붙었다! 됐다, 됐다.
다 익었나 봐요.
다 익었나 보다.
그럼 뭐야? 조돌님은 매운 걸 좋아하십니까?
아, 저 매운 거 좋아해요.
매운 거 좋아해요?
막 엄청 잘 먹진 못하는데 매운 거 좋아.
오, 어?
자, 아!
이 정도.
어! 케이시 매운 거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순간 진짜 짜증 났었어.
<laughs> 우와, 와, 근데 맛있는 냄새 나죠?
이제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
아, 진짜 저희 결혼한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뭔가
이거 소금이랑 후추간도 해야 되니까 이걸 넣어줄게.
아, 이걸 하는 거 맞아?
짜게 드세요?
아니, 조금 넣어야지.
저는 적당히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넣으세요?
아이, 손목 부러뜨리겠네.
근데 일단 저희 간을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시.
먹어보겠습니다.
어? 오, 심쿵.
아, 진짜, 진짜 떨렸습니다. 예.
아.
어때요? 맛있어요?
진짜 맵습니다. 와, 진짜 뭐야?
어, 그래요? 한번 저기
와, 나 못 먹어, 안 먹을래.
매울 수가 있나?
빨개졌어.
와,
조심, 뜨거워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결혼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결혼 축하.
예, 저희 결혼한 겁니다, 저희.
축하해요.
제 배우자입니다. <laughs> 예, 제 배우자입니다. 예. 자, 그럼 드셔보실까요, 그러면? 이게 저희가 만든 겁니다. 근데 케이시, 너 그래도 AI잖아. 근데 너무 살색이 너무 많아, 지금. 저기 AI 좀 수리 좀 하고 올래? 그 현영 씨는 혹시 그러면 애완동물 같은 거 혹시 키우세요?
네. 아, 저 고양이 키워요.
고양이 키우세요?
네.
전 강아지 좋아합니다.
어쩌라고요.
혹시 식사는 하루에 몇 끼 정도 하세요?
저요?
예.
저는 근데 식사 시간이 되게 불규칙해가지고.
저는 세끼 다 챙겨 먹어야 되는데.
그래 보여요.
예. 하루에 그러면 뭐 몇 끼 정도 드시는 거예요?
한두 끼 정도? 근데 중간중간에 약간 좀 끼니를 대신할 만한 걸 계속 먹는 것 같아요.
아! 예. 뭐 어떤 거 드세요?
과자나 빵 같은 거.
아, 저 과자 진짜 싫어합니다. 저 빵 진짜 싫어합니다.
노래를 부르시네. 밥 먹으면서.
<laughs> 어? 케이시 고치고 왔어?
그 친구 왔습니다.
빨리 수리가 빨리 되네요.
와!
왜 하나도 안 먹었어요?
아, 제 입맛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아, 입맛이 없어가지고.
그 현영 씨는 그 아침형 인간이세요? 아니면 저녁형 인간이세요?
아, 저는 약간 오후형 인간이에요.
아, 진짜요?
저녁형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아침형은 아니라서 약간.
아, 저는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몇 시에 일어나는데요? 뭐 하는데요?
저 컴퓨터 개발 일하죠. 예.
아, 몇 시에 일어나세요?
저는 보통 한 3시쯤 일어납니다.
새벽 3시요?
예. 일찍 일어나서 잠을 제가 자는 시간이 한 7시쯤 잡니다.
아, 진짜요?
오후. 예.
그러면은 일주일에 하루도 못 만나겠는데요? <laughs>
아니에요. 저희 만날 수 있어요.
저는 그때 자서 그때 일어나거든요.
아, 새벽 3시에 주무세요?
그러니까 3시에 자요, 저는. 네.
내가 봤을 때 둘이 성향이 전혀 안 맞는 것 같아.
약간 좀 안 맞는 경우가 있는 거.
근데 부부는 또 맞춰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구동성 게임을 한번 해볼까?
좋아, 좋아.
오케이. 산, 바다. 하나, 둘, 셋.
산,
바다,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짬뽕,
찍먹, 부먹. 하나, 둘, 셋.
찍먹.
부먹.
부먹을 하신다고요?
부드럽잖아요.
아, 진짜 배려가 없으시다.
찍먹을 하신다고요?
찍먹이 굉장히 배려 있는 사람들이 찍먹이 많거든요.
예. 근데 부먹 또한 제가 이빨이 안 좋아서 어쩔 수가 없어요.
부먹은 정말 그런 슬픈 사연이.
예, 전 그래서 부먹입니다.
저도 앞으로 그럼 뭐 부어 먹겠습니다.
예, 반부먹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반부먹 괜찮네요.
반부먹이 딱 좋습니다. 예.
성향이 좀 잘 맞는 것 같던가요?
아니요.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뭐 저도 저지만 저 도널드 저분이 저를 그닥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성향이 생각보다는 잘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결혼이 하면 또 완벽한 사람끼리 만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재밌는 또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래서 신혼부부가 됐으니까 재밌게 가위바위보로 이걸 치우는 거를 하자고, 둘이서.
아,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는 너무 시시하니까 하나 빼기 1 할까요?
오케이, 하나 빼기.
하나 빼기 1.
아, 그리고 이 설거지만으로는 재미없으니까 벌칙도 하나 정할까요?
예.
뭐 딱밤 맞기.
오, 뭐 그런 거?
원래 딱밤 잘 때리기로 유명하대.
아니요, 저는
딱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잠깐만, 이게
네가 이러니까 날 이렇게 만들었지. 아니, 어떻게 하나 빼기인데.
아니, 이걸 만든 것도 대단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하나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에이! 자, 1대1 1대1입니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오케이.
아, 근데 지금 하시는 건가요? 저는 원래 이런 거 많이 맞아봐가지고.
어머, 손톱 떨어졌어. 내 손톱!
아니.
내 손톱!
케이시 궁금하세요 혹시?
안 궁금해요.
근데 케이시 하나 둘.
아, 잘못했다. 아, 다시 한번 갈까요?
오늘 저희가 그 준비한 가상 결혼 생활은 이제 1일차는 여기까지고요.
예? 벌써 끝이에요? 아니, 뭐 해보지도 못했는데.
이제 내일 또 2일차를 하실지 서로 합의하에 정해주시면.
아, 예. 그랬군요. 예.
내일 2일차를 하기 싫은 사람은 그냥 조용히 나가면 돼.
아, 나가는 걸로?
나가는 걸로.
아.
원하는 사람은요?
원하는 사람은 남아있으면 되고.
아.
나는 내일 다시 결혼 생활을 하고 싶다는 사람은 남고 싫은 사람은 나가주세요. 결정했습니까?
아.
결정했습니까, 조돌?
예. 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 예. 뭐 소리가 뭐 어두워져. 뭐야? 눈 뜨면 돼? 뜬다. 뜬다. 하나, 둘, 셋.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더 좋은 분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케이시, 오늘도 또한 실패했지만 계속 왜 실패하는지 모르겠지만 300억을 투자한 만큼 나는 너를 계속 믿을 거야. 그러니까 될 때까지 해보자.
널드야, 조금만 더 투자해서 더 업그레이드를 시켜봐.
질문이 끝인 거예요.
300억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 한 1,000억 정도 들여야 네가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도널드입니다. 이게 케이시 2.0의 좀 여러 오류로 인해서 정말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개발을 이어가고 있으니까 여러분 곧 다시 만나요. 안녕!
하, 씨, 데이터를 다시 분석합니다.